자, 세 번째 챕터에 비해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에피소드 일의 자, 데드 인 더 워터를 즐기도록 하죠. 현재 여러분들은 월드 Z와 함께합니다. 세 번째는, 세 번째 챕터는 뭔가 무난하게 깼죠. 두 번째는 좀 아직까지 좀 어렵, 어렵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이번에 네 번째는 자, 첫 게임이기 때문에 어, 이것도 어떤 게임에 어떤 연출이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역시나 이 게임의 목적은 탈출하는 것입니다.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아, 장점보단 단점들이 많긴 한데, 일단은 뭐 제 객관적인 주관적인 입장에서는 나름 할만한 것 같아요. 나름. 그렇다고 뭐, 뭐 재미, 완전 재미없다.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하지만 돈값은 조금 아깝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게 지금 뭐 최대 할인해서 한 이삼만 원대면 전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한, 어, 좀 더 세일을 해가지고 한 만 원이면, 만 원이면 <laughs> 해볼 만한 게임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도 뭐 완전 뭐 쓰레기 개망 게임이라고 생각되진 않아요.
Pulling over!
자, 일 챕터부터 삼 챕터까지는 지하철 전철을 이용했지만 이번에는 네 번째는, 어, 세 번째 탈출했을 때, 어, 네, 보트를 배를 타고 왔죠. 약간 충격적인 거는 좀비가 수영쳐서 올라와가지고 잡는 게 좀 기억에 남는데,
Let's just find high ground and see what we got.
자, 역시나, 역시나,
We can get through these fucking cars.
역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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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무기는 승계가 되지 않습니다. 초기화가 됐죠. 다시 한 번 더. 자, 힘들게 샷건을 먹어도 다시 또 입수를 해야 한다는 그런, 네, 불편함이 있습니다. 승계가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Should have stayed on the boat.
그리고 제가 아까부터 눈이 제가 불평불만을 제가 털어놓았지만, 이 달리기! 이 달리기가 너무 이거 짜증나요.
It's flying over the river.
자, 십 초를 못 달립니다. 십 초를.
That's our ticket out of here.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오자마자 뭐가 좀비 떼거리야. 아니, 무기를 주고 나서 좀비 떼거리 와야지.
We can take this alley.
벌써부터 오면 어떡해?
Army left us to die in Manhattan.
자, 이게 다 좀비죠. 시체.
Unless you got a better plan. Shut up.
무기 안 주나, 무기? 무기 없나? 아, 또 이런 데 숨겨놨어. 아니, 이거 지금 필요 없는데, 이거?
Welcome home.
아, 이거 지금 필요 없는데?
Climb up. Maybe we can get through.
어어어 어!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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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본, 일본, 일본!
Couldn't get him off. Thanks.
자, 일본어가 생각났지만 괜찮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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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덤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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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아, 쟤도 좀비 부르고 있네, 쟤. 아, 뭐야. 이렇게 많아, 이거, 많아, 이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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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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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laughs> 나이스. 올라가고요. 한 번 더!
Heads up. Creeper. Creeper down.
아, 이래서 이걸 준 거구나, 너희들.
Stairs go up!
넌 내 거야, 이제부터.
This place could collapse at any time.
우리 편. 그렇지. 포탑 필수라는가.
Good enough.
이거는 별로, 별로 좋진 않은데.
Come to mama.
탄발사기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럴 때 좋습니다. 이거를 방어물자를 자기 본인이 획득을 하게 되면 자기가 쓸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생기는데, 이렇게 정무기였다가 내무기로 이렇게 다시 바꿀 때는 제가 따로 줄 수가 없는 그런 단점들이 있네요. 좀 어렵게 만든 건가요? 왜 굳이 이렇게 만들었을까? 나름 유탄 발사기를 좀 약간 따라하고 싶은 섞은 것 같은데 별로 효율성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그냥 그럴듯한 그냥 그런 무기예요. 별로 별로야 이거. 별로 비추입니다 이거. 완전 비추무기인데 그래도 제가 아까 들었을 때는 그 샷건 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뭐? 달리기만 제발 좀, 제발 좀, 좀 제발 좀 무제한 좀 달리면 어쩜 좋냐. 선물이야!
Anybody else?
때로는 근접 무기가 더 좋을 때가 있어요. 자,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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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There's another helicopter. Better be an evac site.
오케이, 무기. 무기 같은 개풀, 수류탄 딱, 딱 두 개 주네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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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Cancel, cancel, cancel. 뭐야, 뭐 절로 가래.
Let's hope the bridge is in Shot the shit.
자, shotgun 같은 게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없네요.
Unless they they're screwed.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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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자, kit은 필요 없고요. 넌 뭐야, 넌 뭐야? 좋아, shotgun nice!
I'll take what I can get.
자, 그 다음에 피 한번 제대로 만방 채워준 상태에서 한 번 더 얼마 타임.
I'm okay.
자, 탄약 필요, 뭘 필요 없고요. 자, 이걸 먹어주고 이동합시다. 뒤에 shotgun 나왔죠?
Let's go.
열렸습니다. 또 지하야?
Here we go. Let's play cool, okay?
아, 나 지하 싫은데? 뭐 좋은 그런 거 없나? 방어물자 그거 좋을 텐데. 하여튼 이 게임에 아무리 좀비가 많이 몰려도 방어물자 하나만 딱 설치해놓으면 아, 거의 반은 무조건 깬 겁니다.
There's the people down below.
방어물자 그만큼 좋다 이거죠. cheat 같은 얘기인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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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Loading ammo!
어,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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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Shit!
자, 조심, 조심.
They're coming! Who wants more?
선물이야! 선물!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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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ice, 그죠? 나 아니야. <laughs> 어, 이렇게 많어. 아.
Anybody else?
어, 이렇게 많어. 방어물자, 방어물자. 마치 이거 하니까 레포데 그 교그램 맵이 생각나네요. 선물이야!
We're hoping you got room in those choppers.
아, 뭐야, 이거 못 올라가나? 자, 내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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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갑니다.
Copy.
자, 역시나 무기는 새로운 무기가 없습니다.
Who wants more?
아, 달리기만 제발 좀 이거 좀 어떻게 안 되나, 이거? 이거 뭐 스킬 같은 거 올리는 거 있나요? 제대로 뛰질 못해. 아, 좀 걷지 좀 마라, 좀. 왜 이렇게 걷냐. 자, 보충하고요. 자, nice good job. 무기 또 없나요?
Parking garage entrance is on the right.
자, 이 게임은요, 어, 만약 사시게 되면 co-op 모드를 같이 할 수 있어요. 총 네 명까지 가능합니다. 레포데처럼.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완전 뭐, 네, 좀 뭐, 그냥 뭐, 그냥 시간 때우기 괜찮은 게임 같아요. 여긴 뭐지? 주무기. 보조무기를 shotgun으로 교환하는 거 없나?
Call the elevator. We gotta get out.
뭐야?
저 가운데 저문 뭐야? 저, 저문은, 저문은 왜 있는 거야? 와우. 자, 이제 내려가는 거죠? 여기 이상하게 로딩이 있네요.
Follow us. Captain, the civilians are here.
어, 이제 군인 등장?
They're armed.
잠깐만. 보통 게임 사상, 좀비 사상에서, 좀비 이제 그런 마인드에서 보통 군인들이 뜬다는 거는 그만큼 대량 물량이 더 뜬다는 얘기 아닌가요? 맞죠? 보통은 그렇죠? 인원이 더 추가가 된다는 건 그만큼 더 많이 뜬다는 얘기 같은데요. 자, 뭔가 이 규모도 그렇고 좀 많이 더 뜰 것 같은 얘기가 네요.
It's wide open!
역시 방어물자 nice good job!
Picked up a defense kit.
자, 눈이 말씀드렸죠? 이 방어물자 하나만 있으면 진짜로 네 사십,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갑니다.
I got us an auto portal.
일단 일단 먹고 들어가요. 일단 먹고 들어가긴 하는데,
I hope Dan made it through. He's probably slipping up a hangover.
아, 저기 위에가 날 것 같긴 한데. 위에가 낫겠지, 위에? 위에가 낫겠지, 위에?
fifty cal. This.
오오오오오! 하! 하하! 내가 일본 온 줄 아냐? 자, 이제 교전 시작을 누르라는 거군요. 어딨어? 뭐야, 된 거 아니야? 방어물자 또 있지 않나? 방어물자 또 있지 않나? 아, 방어물자, 어우, 또 있네! Nice good job. 아, 이거 박격포네요.
Got some defenses.
자, 보조무기를 이제 shotgun 비슷한 거 교체하고요. 오, 왜 이렇게 많어, 방어물자? 이거 그만큼 엄청 많이 뜬다는 얘긴가?
Mortar's done.
자, 만, 좀 약간 불안하긴 하네요. 이렇게 방어물자가 많이 뜬다는 거는 좀 예상 못했는데?
This will slow.
엄청 뜨나보다.
Electrified grid in place.
아, 왜, 또, 아, 왜 벌써, 벌써 와?
Gotta be something.
자, 아직 다 있는데? 어, 아직 다 있는데? 일단 위에서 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일단 뭐 군인도 있고 팀원도 있기 때문에 뭐 딱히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제거해라. 해줄게, 그냥. 해주면 되지. 일단은 뭐야, 스펙하라고? 아, 정말 와리가리 진짜 많이 하네. 어? 아, 이거는 이게 무게 그거 아니에요?
I'll take one. Got the
배틀그라운드 그거?
There is enough for everybody.
자, 뭔가 또 쏴주는 건가요? 뭔가 쏴주나? 아, 이거, 이거 쏘면, 이거 쏘면 안 되는데. 뭐야? 조명탄 쏘라며.
Reloading!
아니, 뭔가 쏘라며. 뭐야? 뭐야? 참 빨리도 온다, 야, 씨. 참 빨리도 오네요. 이번 이쪽인가요? 이쪽이 많이 몰리는 건가, 이제? 자, 많이 몰리는 구간에 이걸 쏘면 되긴 하죠. 왜 이렇게 시시해? 좀비 이렇게 많아? 벌써 끝난 겁니까? 자, 이제 서서히 몰리는 것 같아서 이제 서서히 몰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자, 이제 몰리죠, 이제 몰리죠. 한 방 쏴주고.
Infector! Look out for the spitball! Anybody else? Infector!
이거 오는 거 맞나? 너무, 너무 느리게 오는데?
Infector!
어, 나 죽을라 그래, 죽을라 그래, 죽을라 그래 하지만 풀고요. 뭐 있는 거야? 자, 한 번 더 하면 타임! 빵!
Get ready! Loading ammo!
자, 언제까지 올 겁니까? 천천히. 천천히 하겠 천천히. 이건 선물!
That never gets easier.
뭐 있는 거야? 뭐, 지금 뭐야? 뭐야, 벌써 끝이야? 어, 너무 시시한 거 아닙니까?
Grenade is live! Grid is back up!
자, 전력망을 재가동.
Oh my god.
아, 선물. 그렇지, 좋았어.
Reloading!
자, 현재 위치를 방어해라. 계속 방어하라 이건데. 이제 어디로 가면 되는 거죠? 이 소리는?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뭐야? 뭐야? 위, 위에 올라가라고? 위에 못 올라가는데? 아, 일로? 어, fuck. 아, 야씨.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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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아, 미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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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Loading ammo!
선물이야. 아, 좀 도와줘, 얘들아. 왜 안 도와줘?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짜자자, 어.
Four. Bull's gone.
자, 두 번째.
Grid is back up!
또 방어하랍니다. 아, 방어 겁나게 하네, 진짜.
Look out for the missile! They took down the infector.
아니, 또 어딜 제거하라고? 어딨죠? 여기? 아, 좀 뛰어라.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Reloading!
아, 총알 없는데? 좋아, 방어물자. Nice, good.
Got some defenses.
되졌어.
Auto turret ready.
설치 내가 하는 건 내가, 내가 틀 수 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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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와, 나, 오! 어, 나 죽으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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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 야, 살려줘, 야, 살려줘, 우리 팀, 우리 팀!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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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죽을 줄 알았지만 살았죠? 그렇죠! 아, 자, 이거 안 쓰려고 했는데, 씨.
Who wants more? Out of ammo!
아, 미치겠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일단 치료, 일단 피 없으니까, 피 없으니까.
Get ready!
일단 치료, 일단 치료. 됐어, 됐어.
I'm good.
한 번 더, 한 번 더, 방어물자, 방어물자, 방어물자.
Set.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살 보충까지 하고요. 일로와, 일로와. 덤벼, 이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꼭 내가 드니까지도 아주 안 나와. 뭐야, 깬 겁니까? 자, 보통 이 정도 폭탄의 이력이면은 저 가까이 있는 팀원도 분명 데미지를 먹었을 텐데요. 자, 연출력 상, 상당하죠? 자, 방금 전에 좀 깜짝 놀랐는데 죽을 뻔했었죠. 자, 하지만 팀원이 와서 살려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승리가 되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월드워 Z와 함께합니다.